12,000원, 이게 13,000원, 이게 12,000원하고 이거 2,000원하고 14,000원.
사장님 이거 봐. 시험 방송 두 번째 하는 거야.
오, 그거 뭐 하는 거야?
이거 유튜브.
어, 이리로 와봐. 올라와봐.
예, 일단 여기 초상권도 있으니까 이게
열심히 일하시는 모습으로 해야지.
네. <laughs> 일단 아니 본방송 아니고 여기 아니 일단 이거 연습 방송이니까 잠깐만.
아니, 일로 와봐. 그래도 좀 기본보다 좀 돼지 같은 거 있잖아요.
안녕하세요.
아, 우리 여기 시장님 회장님이십니다.
좀 팔아주세요. 아유, 네.
<laughs> 아니 이거 매달 한 두세 번씩 해가지고 올려드릴 거예요. 그래서 여기서 이제 10년 후에 내 모습한테 이제 편지도 보내고 이제 찾아보시면 돼. 또 왔어요.
뭘?
오늘은 기계가 생겼어. 어?
그거 보면은 돈 내야 되잖아.
돈 안 내.
유튜브.
유튜브는 그거 요금제에 따라 가지고 틀리긴 한데, 그 와이파이로 하면 공짜니까 돈 안 내지. 이거 와이파이 될 건데.
뭐 하는데 그거를 하고 다니냐.
그러니까
그러니까 한 시간 동안.
<laughs> 사장님 안녕하십니까? <laughs> 이제 이걸로 유튜브 시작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이걸 매달 한 달에 뭐 한 두 번이나 세 번이나 뭐 일주일에 한 번이든지 한 달에 뭐 두 번 정도 해가지고 이제 사장님들 모습 찍어드릴 거예요. 그러면 나중에 뭐 10년 후에 나한테 보내는 모습 편지 이렇게 해가지고 얘기하고 뭐 자식들도 볼 거고 손자들도 보고 나중에 이제 <laughs> 하고 싶은 얘기들을 하시고 남겨드릴게요.
찍었어, 그럼 나 지금?
아니 이건 연습 방송.
연습 방송.
예, 예.
못 찍어?
네, 안녕하십니까. 형님도 나중에 유튜브 시작했어요.
뭐해? 어.
그래서 나중에 계속 이제 일하시는 모습하고 나중에 이제 찍어주실 테니까 나중에 한 10년 후에 자기 모습한테 이제 자신한테 보낸 편지 이렇게 해가지고
예.
<laughs>
남겨놔 드릴게요. 아, 이게 시간만 지나가 버리잖아. 아깝게.
음. 그거 날마다 해야지. 날마다 너 시간이 있어?
아, 이거는, 아, 나 일하는 거 찍으면 돼요.
가끔가다 못 사?
예, 예. 여기는 영화원 사장님. 사장님.
뭡니까?
<laughs> 아니, 이제, 예.
뭡니까? 알고 지냅시다.
잠깐만요. 아, 됐어요. 아직 연습방송. 연습방송.
에?
네?
뭐요?
이거 유튜브 이제 시작할 거예요. 이제, 아, 이제 한 달에 한 두 번이나 세 번 정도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올려드리면 10년 후에 이제 하고 싶은 얘기, 자기한테 뭐 쓰는 편지, 뭐 아니면은 뭐 자식한테 하고 싶은 얘기들 이렇게 남겨놓, 투잡은 아니고, 이게 매일 일만 하니까 이게 어떻게 가는지 모르잖아요, 시간이. 이게 찍어놓으면 나중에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<laughs>
아니, 장사를 하고 그런 거예요?
아, 이건 취미. <laughs> 이게 왜? 안녕하십니까. 이거 한 달에 한두 번씩 이거 찍어서 올려드릴 거예요. 디플로 사장님.
응, 왜?
이제 한 달에 한 번씩이나 두 번 정도 해가지고 이게 유튜브에다 올려드릴 거야.
어. 뭐 올려? 아, 나 또 다 얼굴 팔리는 거야?
아, 그럼 나중에 10년 후에 자기 모습도 볼 수가 있고, 아, 이제 매달 이제 하고 싶은 얘기 한 번씩 이제 올게요.
아,
<laughs> 아니, 어디가, 어디가, 어디가. <laughs> 아니, 나중에. <laughs> 여기가 저희 가게입니다.
뭐야 그건 또?
<laughs> 아, 이거 유튜브에 올릴 거예요.
이거 막 떨어져 있었다니까.
안녕. <laughs> 안 돼? <laughs> 안녕. <laughs> 찍어줘. 이제 한 달에 한 번, 두 번 정도 해가지고 시장 사람들 찍어줄 거야.
아니, 그러지 마.
아니, 그러니까 찍을 사람은 원하는 사람하고 아니면 안 하고, 근데 나중에 시간 지나서 보면은 추억되도 되니까.
고마워, 형님.
<laughs> 네.
마음만 받을게요.
아.
무너지진 않는데 이런 걸 만들 때도 좀 많죠.
네.
있는 거 파면 돼요.